용답동이 지금 투룸부터 뭐 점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신축으로 들어가는 것들도 있고요. 구축도 있는데 지금 주택수 포함 안 되는 매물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좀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것 같긴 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재개발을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좀 몇 가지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으로서는 지금 뭐 주택 공급이죠.
그렇죠.
네, 주택 공급이 가장 활발한 시기에 이렇게 재개발 투자를 하셨을 때가 가장 큰 메리트를 볼 수 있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는데, 그냥 용답동이 지금 주변에 개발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일단 용답 1구역 주변으로 해서는 일단 눈앞에 이제 청계 리버뷰자이 공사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리버뷰자이 앞으로 또 이제 청계 SK뷰가 있죠. SK뷰는 이번 연도 아파트 입주를 이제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공사 현장 바로 앞에 있는 구역이 이제 용답 1구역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용답 1구역이 이제 조합원 분들은 이제 눈앞에 공사가 올라가 있는 걸 보고 어느 정도 이제 재개발에 대한 인식과 이런 모든 게 다 파악이 완료된 상태예요.
네.